어, 줌으로 강의를 하고 할 때, 어, 제 화면이 뭐 줄었다 늘었다, 그리고 다른 뭐 유튜브라든지 또 제 피피티 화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스무스하게 진행되는 걸 보시고 어떤 선생님께서 문의를 주셨어요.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오비에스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쓰고 있어요. 이 오비에스는, 어, 화면에 보시면 요, 요 프로그램인데요. 검색하시면 다운 받을 수 있고 무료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화면을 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고, 이게 조금 낯서실 수 있는데 자꾸 보시다 보면은 이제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런 화면이나 이런 기능들이 조금 복잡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이 써보셔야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이제 화면을 해놓고, 어, 중요한 포인트가 제가 그 위에서 다른 강의에서 그 OBS 이 프로그램하고 줌하고 어떻게 연결하는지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해놨으니까 그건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방법을 쭉쭉 알려드리면, 어, 이 화면을 켜놓고 줌을 연결합니다. 줌을 연결하는데, 네, 이 줌이 또 화면에 나왔죠? 네, 이거는 줌이에요. 네, 줌이고, 이 줌에다가 이 제 화면을 보여주려고 하면은 이 비디오로 가셔서 이 OBS virtual camera 이거를 누르셔야 돼요. 그럼 줌에서는 이렇게 지금, 어, 다른 분들은 이렇게 밖에 안 보이는 거죠. 근데 이거를 연동시켜주는 방법이, 어, 바로 여기에 있는 가상 카메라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가상 카메라를 눌러주면 여기 줌에서 이렇게 화면이 켜졌죠. 제 얼굴이 켜졌죠. 이 화면을 이제 학생분들은 보고 계신 거죠. 그러면 이 화면을, 어, 이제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저는 실제 이 화면을 어떻게 하냐, 어, 제가 이제 주로 자-, 많이 쓰는 게, 어, 이 미리캔버스라고 하는 거 제가 한번 소개했었는데, 이 화면으로 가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 강의 화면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이런 화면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게, 이게 피피티가 아니에요, 사실. 피피티가 아니고 이런 이제 화면인데, 이런 화면을 이제 띄워 놓으시고, 이렇게 화면이 지금 보시면은 되게, 어, 복잡하니까 제가 그 두 번째 모니터를 연결을 하긴 해요. 근데 이런 거를 옆에다 이렇게 띄워 놓으시면 여기서 보시면, 어, 윈도우 캡처라는 게 있어요. 윈도우 캡처. 이 윈도우 캡처를 누르시면 여기에서 그 내가 여-, 열어놓은 윈도우, 그러니까 열어놓은 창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확인, 확인하시면, 어, 그리고 제가 이걸 제 화면이 비디오 캡처 장치라는 건데 이걸 딱 눌러주면 지금, 어, 줌에서는 이렇게 보이시는 거죠. 자, 이렇게 보이시는 기본적으로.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제 얼굴을 이렇게 누르시면 또 가려지지만 이거를 클릭하셔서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제가 화면을 조정하면 실제로 줌에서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근데 이제 또 하나 팁이 뭐냐면 이 옆에 이런 모서리 이런 것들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윈도우 캡처, 그러니까는 지금 이 화면을 잡아놓는 이 화면을 클릭하면 이걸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움직이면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그리고 이거를, 어, 더 늘려주실 수도 있죠. 이렇게 크게. 자, 이렇게. 그리고, 어, 제 화면을, 이게 화면이 너무 나, 남으니까 이렇게 당겨 주실 수도 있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줌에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실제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 되게 많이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화면이, 어, 여기, 여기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 화면 자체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열어놓으신 그 윈도우에 가셔가지고, 어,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하면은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럼 되게 스무스하게 보여줄 수 있고, 또 이 창에서 뭐 유튜브, 그죠? 유튜브를 내가, 어, 이 웹사이트 안에서 연결하면은 또 실제 줌에서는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이런 거 조정하시기가 좀, 어, 이렇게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 이 화면이 이렇게 좀 가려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설정을 약간 약간씩 해주시면서 저는 이제 많이 써봐가지고 이렇게 이제 화면을 계속 조절해 주시면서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 아마 해보시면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아놓으시고 어, 이 화면을 <clears throat> 네, 실제로 이게 지금 줌 화면이에요. 이게 줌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잘 활용하시면 되게 좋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OBS를 좀 많이 공부하셔야 돼요. OBS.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지금 다음 수업을 OBS 쪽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강의 같은 걸 많이 필요로 하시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의견 주시고 어, 궁금한 거 문의 주셔도 되는데 검색해 보시면 OBS 관련된 강의도 많이 있으시니까요. 일단 참고해 보시고 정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그러면 수고하십시오.